안녕하세요. 한국어지도사 김성림입니다. 오늘은 받침이 있는 글자로 우리가 흔히 부르는 말, 호칭, 바로 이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받침을 읽다 보면 입술을 부딪히거나 혀가 천장을 치기도 하고 목에 힘을 주어야 소리가 날 수가 있는데요. 받침이라는 글자를 읽을 때 어, 우리는 받침이 있는 글자를 읽다 보면 입술을 부딪히거나 어, 혀가 천장을 치기도 하고 목에 힘을 주어야 소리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받침을 읽는 그 발음하고 어, 여기 모음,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발음은 소리가 자연스럽게 이제 부드럽게 나오지만 자음인 기역, 니은, 지읒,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읖, 히읗은 받침을 읽는 소리와 똑같이 목과 혀와 입술을 부딪혀야만 소리가 날 수 있는데요. 바로 이 자음이 받침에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예를 들자면 한글이라는 글자를 한번 살펴볼까요? 한글의 한은 바로 자음의 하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하는 자음이고요. 하 옆에 아는 모음이죠.
아, 그 모음 밑에 있는 니은은 바로 자음에서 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음 밑에 자음인 니은 받침이 되어서 한이라는 글자가 만들어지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받침 있는 글자는 반드시 자음, 모음 밑에 자음으로 꼭 이루어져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오늘 우리가 배운다는 그 이름에도 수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이름이란 무슨 뜻일까요? 이름은 장소, 사람 또는 물건에 대한 것에 이제 다른 것들이 많이 있죠. 그것을 구별하여 부르는 말이 바로 이름이라는 것이지요. 우리의 이름에 대해서는 종류가 너무너무 많지만 오늘은 사람의 이름과 사물의 이름 두 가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사물의 이름이란 우리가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물건을 말하는데요. 사사로이 사용할 수 있는 물건들이죠. 그 중에 어르신들 옆에 보시면 서랍 열어보시면 갖가지 종류의 사물들이 있는데요. 또 침대 주변에도 있고 또 주방에도 또 거실에도 우리가 옮겨 다니면서 사사로이 쓸 수 있는 물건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늘은 받침이 있는 글자를 사용한다 했으니까 받침이 있는 글자의 사물들을 한번 끄집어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물 이름이라고 하죠. 사, 물. 사사로이 쓰여지는 물건, 개인이 쓰는 물건, 이런 것들을 사물이라고 합니다. 사물의 종류는 너무너무 많지만 몇 가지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맨 먼저 우리 어머님들이 연세 드시면 가장 많이 쓰시죠. 안경. 근데 그 안경이 자, 받침이 들어갔죠? 안, 겨에 받침 들어가 경이 들어갔죠? 이 안경은 다른 말로 또 어르신들은 돋보기라고도 하기도 해요. 자, 도에다가 디귿 받침을 붙여서 돋, 보, 기라고 합니다. 자, 우리 여기 이 보자에 기역, 이 비읍 발음을, 비읍은 쓰기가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렇지만 위에서 아래로 양쪽을 내려주고 옆으로 붙여줘야만이 바른 글자의 순서가 되는 것입니다. 돋보기. 자, 두 번째는 또 뭐가 있을까요? 또 어르신들 메모하시는 수첩 있죠? 자, 수, 치읓에 쳐 붙이고 어, 우리 받침. 받침은 무엇으로 이루어졌다고요? 여기 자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첩, 첩도 비읍 받침, 수첩. 그 다음에 또 서랍을 열어보면 펜이나 연필 많지요? 자, 우리 받침 있는 글자라고 했으니까 여에다가 니은 받침, 염, 필, 니은 받침, 리을 받침을 붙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르신들 땀 닦고 휴지 닦고 하는데 수, 휴지도 많이 쓰지만 휴지는 받침이 없죠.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쓸까? 손, 수, 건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손, 소에다 니은 받침, 손, 수, 거에다가 니은 받침, 손, 수, 건이라는 어, 글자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또 이번에는 어, 필요할 때 항상 어, 침대 옆에 또는 이불이나 양말이 구멍이 났을 때 <laughs> 쓸 수 있는 실과 바늘이 있죠. 뭐 사물함 여러 가지의 이 실과 바늘을 보관은 하겠지만 저도 팔십 어, 드신 엄마, 친정엄마랑 같이 살고 있어요. 서랍을 열어보면 실과 바늘이 반드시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실과 바늘 생각이 났어요. 실, 시에다가 리을 받침, 바, 느에다 리을 받침, 받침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우리가 많이 사용하죠. 지금은 이제 날씨가 춥죠? 장, 갑. 비읍 받침 들어가죠? 아, 비읍 받침. 그리고 이렇게 받침 들어갑니다. 장갑이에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뭐, 어, 침대맡에 이십사 시간 동안 우리가 갖고 다니는 물건이 있는데 바로 휴대폰이죠. 핸드폰이라고 합니다. 받침이 있으니까 핸, 드, 폰. 이 핸드폰은 영어의 발음이기도 하지만 외래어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한글로도 많이 쓰기 때문에 핸드폰이라는 글자를 한번 써보았습니다. 아, 이번에는 우리가 어르신들 약 종류를 많이 사용하죠. 약품 많이 드시죠. 약봉지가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약품. 또 로션과 스킨, 뭐 종류별로 많이 있지만 합쳐서 화장품. 화, 자에다가 이응 받침, 푸에다가 미음 받침 화장품 등등 우리가 사용하는 사물의 이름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안경, 돋보기, 수첩, 연필, 손수건, 실, 바늘, 장갑, 핸드폰, 약품, 화장품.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의 입에 또는 혀에 목에 힘을 많이 주는 그런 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받침을 많이 사용할 수가 있지요. 이번에는 사람의 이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사람의 이름은 우리나라는 이름이 성과 선과 이름으로 구분이 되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을 갖다가 씨라고 하기도 하죠. 성씨라고 하긴 하는데 우리나라의 어, 성씨는 오백삼십삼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오백삼십삼 가지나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일 위의 씨는 바로 김씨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씨, 세 번째는 박씨, 네 번째는 최씨, 다섯 번째는 정씨, 여섯 번째는 강씨, 일곱 번째는 조씨. 자, 팔자는 이렇게 써야 되죠? 여덟 번째는 윤씨, 아홉 번째는 장씨, 이번에 열 번째는 임씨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열 가지의 씨가 이렇게 순번으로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 이 성씨에다가 이름을 하나씩 한번 붙여볼까요? 김씨의 생각나는 이름은 김유신이라고는 우리 신라시대의 장군이시죠? 유명한. 또 이씨는 이순신 장군. 아, 너무나 아, 유명하고 정말 이분 아니었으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임진왜란 때 거북선으로 왜구를 무찔렀던 유명한 장군이십니다.
또 우리 박씨에는 어, 박문수, 암행어사 이름이죠. 박문수. 또 받침이 박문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네 번째는 최씨 성으로 이름이 최고봉, 최고 높은 이름이다 라는 뜻이죠. 또 정씨로는 우리 옛날에 여인천하에 매야 하고 나왔던 정난정이라는 어, 예, 어, 인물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 어머님들이 어, 여인천하 다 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거기에 나오는 인물이 정난정이라는 유명한 인물이죠. 또 우리 강씨로 되어 있는 유명한 장군 이름 강, 감, 찬. 발음 주의하셔요. 어렵죠? 강, 감, 찬. 고려시대의 장군이십니다. 자, 이번에는 조씨로는 우리 유명한 미남배우 조인성이라는 배우 잘생겼죠? 인성. 자, 윤씨는 우리 일제시대 때 유명한 사회찬미 노래를 부르는 어, 성악가 이름이에요. 윤심덕이라는 어, 인물이 또 있습니다. 어머님도 잘 아실 거예요. 윤심덕. 자, 이번에 아홉 번째는 트로트 가수의 육 위로 뽑힌 인물이죠. 장민호라는 이름이 있죠. 이분은 사슴의 눈빛을 가졌다 해갖고 다들 열광을 하는데요. 더 열광, 영, 열광을 할 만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임영웅이라는 트로트 가수의 배신자 노래를 불러서 일 위를 했던 잘생기고 멋있는 남자 임영웅이 있습니다. 이 임영웅 저희 시댁의 어머니, 고모 다 좋아해서요. 요번에 무비 영화 찍었다고 극장에 가가지고 <laughs> 영화도 봤습니다. 그럴 정도로 우리 집 다 임영웅이라는 인물을 어, 좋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름, 우리나라 이름은 성과 이름으로 구분이 되어서 수많은 성씨의 어, 이름이 있지만 우리나라의 사람의 이름에는 같은 이름이 너무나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물의 이름이 같으면은 우리가 굉장히 부르기에 혼동되고 헷갈리겠죠. 그 혼동되고 헷갈리는 것 중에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릴 텐데요. 어, 그 세 가지의 이름은 바로 돌이라는 글자죠. 돌은 그냥 단단하고 무거운 돌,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그 돌과 같은 이름을 쓰이는 부르는 이름이 바로 일 년 된 아기가 태어나면 일 년 되어서 잔치를 해주는데 그게 바로 돌이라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름은 같되 의미는 틀리죠. 자, 이번에는 배가 있습니다.
배는 먹는 배 아시죠? 이게 건강에 좋은 배가 있다면 과일이요. 또 다른 배는 바닷가나 강가에서 떠다니는 배가 있습니다. 이렇듯 이름은 같은데 뜻이 틀리는 이런 글자들도, 그런 이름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름을 이렇게 어, 오늘 어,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어, 요즘같이 집에 오래 머물 수 있는 시간이 많아서 지루하기도 하고 또 어, 어르신들은 좀 공부를 하고자 하시는 마음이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그 열정을 어, 서랍을 열어보고 또 주방에 가서 또 식기들을 보고 또 거실에서 어, 사용하는 물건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어, 이름을 불러보고 또 노트에다가 그 이름을 적어보면서 시간을 보내시면 얼마나 뜻깊고 알찬 어, 시간이 될 수 있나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 받침이 있는 글자로 어, 우리가 흔히들 부르는 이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많이 어, 복습해 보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